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살면서 길을 잃은 것 같고 뭘 붙잡아야 할지 막막할 때 나를 단단하게 지탱해줄 무언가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수천 년의 시간을 건너온 지혜, 바로 논어를 통해서 지금 우리의 고민에 대한 답을 같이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요즘 세상 정말 정신없죠? 정보는 쏟아지고 선택지는 너무 많고, 그러니까 오히려 길을 잃기가 더 쉬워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복잡한 세상에서 나는 이것만큼은 꼭 붙들고 간다 하는 여러분만의 닻이 있으신가요? 음, 아마 바로 대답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생각해보면 우린 매 순간 선택을 하잖아요. 뭐가 더 이득일까? 아니면 손해를 좀 보더라도 이게 맞는 길일까 하고요. 바로 이 지점에서 논어는 우리한테 딱 멈춰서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게 뭐야? 네 삶의 방향키는 어디를 향하고 있어? 하고요. 이렇게 기준이 막 흔들릴 때 재밌게도 해답은 아주 먼 곳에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가장 오래된 지혜에서 가장 명쾌한 답을 찾을 때가 많거든요. 많은 분들이 논어라고 하면 아이고 그거 너무 오래되고 어려운 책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당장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한 아주 현실적인 조언이 가득한 그런 안내서 같은 책이에요. 물론이죠. 당연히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아니, 수천 년 전 사람들이 했던 얘기가 지금 나랑 무슨 상관이야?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생각입니다. 근데 그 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전을 읽는다는 게 그냥 옛날 지식을 머릿속에 쌓는 게 아니거든요. 그보다는 거울을 보는 것과 같아요. 나 자신을 비춰보는 거죠. 그 글들을 읽으면서 아, 내 모습이 이렇구나 하고 깨닫고 또 돌아보게 되는 과정인 겁니다. 자, 그래서 논어를 들여다보면요, 정말 놀라운 게 있어요. 그냥 좋은 말이 나열된 게 아니라 더 나은 나로 성장해 나가는 그 여정을 마치 단계별 로드맵처럼 아주 체계적으로 보여준다는 겁니다. 자, 이 로드맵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총 오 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일 단계 학이편에서는 모든 것의 기초죠. 바로 배움에 대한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기본기를 닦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로 넘어가서 이인이나 옹야편을 통해서는 인간다움, 즉 인이란 무엇인지 깊이 파고들면서 내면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 삼 단계에서는 수리자한편을 보면서 이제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겸손하게 또 끊임없이 노력하며 살아갈지를 배우고요. 사 단계에서는 위령공 자로편을 통해 드디어 진정한 리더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탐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단계 요활편에서 이 모든 것들을 아우르는 중용, 그러니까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삶의 지혜로 여정을 마무리하는 거죠. 어때요? 정말 한 사람이 쭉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그대로 보이지 않나요? 자, 그럼 이 멋진 로드맵, 이 오래된 지혜가 구체적으로 오늘날 우리 삶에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논어의 지혜는 그냥 책장 속에 꽂혀있는 박제된 지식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당장 우리가 매일 출근하는 회사에서 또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부딪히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아주 현실적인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감이 잘 안 오신다고요? 그럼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배우는 즐거움을 이야기하는 학유편. 이건 회사에 막 들어온 신입사원들이 어떻게 하면 긍정적으로 배울 수 있을지 온보딩 프로그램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겠죠? 또 덕으로 사람을 이끄는 리더십을 다룬 위정편은요? 이건 팀을 이끌어야 하는 중간 관리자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 권위가 아니라 존중으로 이끄는 법을 알려주니까요. 그리고 인, 즉 사람다움을 깊이 파고드는 이인편의 지혜는 요즘 정말 문제인 직장 내 스트레스나 번아웃을 겪는 분들을 위한 힐링 프로그램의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관계를 회복하고 감정을 돌보는 거죠. 어때요? 진짜 놀랍도록 실용적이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어떻게 접근하느냐예요. 고전을 그냥 이건 이렇다 하고 지식처럼 주입하려고만 하면 그건 그냥 낡은 이야기가 되어버려요. 하지만 이 글들을 통해서 어? 그럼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지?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만들면 바로 그 순간 수천 년 전의 지혜가 바로 지금 내 안에서 살아 숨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서 논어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궁극적인 질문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성공해야 해, 뭔가를 이뤄내야 해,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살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논어는 바로 그 관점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어떻게 하면 이길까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할까로 시선을 돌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논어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당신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 것입니까? 하는 질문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질문이 앞으로 여러분 각자의 삶이라는 지도를 그려나갈 때 길을 밝혀주는 작지만 단단한 이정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